네, 독구자 여러분 오랜만이죠. 예. 올해 이월 십오일 날 그 십자인대 수술을 받고 이제 팔 주가 지났습니다. 사월 중순 이제 두 달 가까이 되는데, 그 제 다리가 하도 안 펴져가지고 이제 물어봤어요, 계속. 그랬더니 심하다고는 하더라고요, 제 상태가. 그러니까 인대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근육이 어떻게 뭐 좀 저기 힘을 썼던 근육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, 하여간 중요한 거는 무릎을 꺾고 펴고를 연습을 집에서도 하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제 목욕탕을 가서 그 뜨거운 탕 안에서 연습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, 수술할 때 이 무릎 수술 끝나고 무릎 펴지는 거, 이걸 신전이라고 하는데 요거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. 원장님이 뭐 확인을 했기 때문에 펴질 거라고는 하는데, 또 저번에 어제 그저께인가 어제 물어봤더니 무릎 못 쓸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. <laughs> 그냥 안 펴지면 이제 쓰긴 쓰는데 쩔렁바리가 되는 거죠. 보시다시피 지금 구십 도가 채 안 꺾여요. 한 칠십 도, 팔십 도 정도? 여기서 이게 이제 쭉 백이십 도까지 이게 넘어가야 되는데, 일단 펴지는 것도 지금 이게 완전히 안 펴져. 이게 쭉 펴줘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펴진 건 아니기 때문에, 아유, 그래서 꽃이 많이 폈네요. 그죠? 이 철쭉하고 진달래가 필 정도면은 이제 여름으로 들어서는 건데, 뭐 오늘 뉴스에도 나왔지만 꽃샘추위도 아니고 이거 완전 이상기온인데 오늘 뭐 좀 춥다고 하네. 또 사람이 또 들어오네요. 목욕탕이다 보니까. 예. 하여간 일단은 당분간 사우나를 좀 다니면서 다리를 한번 피고 굽히고를 연습을 해봐야 되겠어요. 이러다 불구되면 진짜 끝장나는 건데. 아휴, 그냥 큰 불편함 없이 지내긴 지냈어요. 두 달 동안은 뭐 할 거는 다 했는데, 이제 오토 운전할 때는 상관없는데 이제 매뉴얼 운전할 때 클러치가 안 밟히니까 무릎이 안 부러져 가지고. 하여간 오랜만입니다, 독구자 여러분. 앞으로 이제 재미난 방송도 하긴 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. 일단 일은 다 접은 상태고요. 이제 재미난 방송 해야죠.
어, 제 방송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은 제가 일하면서 겨울에 좋아했던 노천탕에 왔어요. 이 시간이 열두 시 반 점심때인데 참, 어, 제가 좀 누워있으면서 굉장히 비대함을 느꼈거든요. 몸이 움직임이 없으니까. 와, 구십삼 킬로그램가 나가는 거야. 몸무게를 재봤더니. 나는 한 구십 나갈 줄 알았더니 구십삼 킬로그램가 나. 한 육 킬로그램가 훌쩍 쪄버린 거예요. 병원에 있으면서. 그렇게 많이 먹은 것도 아닌데 움직임, 움직임을 좋아하는 애가 이제 움직임이 없다 보면 이런 현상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리 좀 낫고 여기 사우나에 이제 피트니스가 있거든요. 다리 좀 어느 정도 되고 하면 좀 본격적으로 다시 이제 옛날로 돌아가야죠. 그죠? 예. 예, 사람이 나갔어요. 이제 다시 이제 저 혼자 독탕. 예. 코로나인데도 사람이 오긴 와요. 하여간 무릎을 최대한 굽혀보고 이제 운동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조만간 운동 시작할 건데 일단 상체하고 허리 운동을 먼저 해야 되겠죠. 런닝은 당연히 못하고 이제 뭐 걸을 수 어느 정도 구부러지면 이제 걷는 거 연습해야 되겠죠. 예, 조만간 다시 운동하는 영상, 작년에는 일하는 영상인데 올해는 운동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새로운 컨텐츠가 되겠죠. 뭐 모르는 거 많이 알려드리고 나름 운동 상식이 있으니까 바이바이 할게요. 예, 독구자 여러분.